찍고 계신 거예요?
너 찍어야겠다. 내가 널 찍는 너의 손을.
이게 초록불이 되는 순간 오는 버스 타는 거야. 알겠지?
망했다 진짜. 맨 앞에 뭐 여러 대가 오면은 맨 앞에 버스.
그 중에 맨 앞에. 어.
오케이 오케이. 아씨. 근데 이거 왜 하는 건가요? 컨셉이 뭔가요 오늘? 주제도 모르고 저희가 지금 시작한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뭐냐면 동묘에서 무작위로 버스를 타서 30분 동안 이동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서 4시간 동안 저희가 과연 어디 4시간 뒤에 저희가 과연 어디에 도착해 있을지.
랜덤 버스 여행.
랜덤 버스 여행 램버영.
어.
Go go.
왔다 왔다. 어.
환승입니다.
오.
됐어?
어, 됐어.
찍는 거예요?
어. 얼굴 좀 부으셨는데요?
네?
얼굴이 좀 부으셨는데요?
어제 캠핑 갔다가 한 새벽 4시쯤에 오토바이 타고 돌아오는데 얼음 안개한테 맞았어요.
어제 몇 대 맞으셨나봐요, 어디서. 맞았어요?
물안개한테.
아, 그럴 수도 있지.
약간
어, 버스.
타이머 완료.
어, 오케이.
강남역이라고? 되게 노리고 온 것 같다. 강남역.
강남 스타일이었나? 의도한 건 아닌데 강남 스타일 한번 강남역으로 와버렸네요.
아, 근데 오히려 좋은 게, 좋을 수도 있는 게, 이 버스가 엄청 많잖아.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어디로 갈지 몰라.
이런 거 타면 우리 한 의정부까지 갈걸? 아, 노원까지 갈걸 진짜?
그치.
와.
강남입니다. 빌딩 수.
여기 좋네요. 아, 여기로 오냐.
뭐 먹을까?
그러게 말이다. 생각 안 해봐가지고.
그냥 완전 다 술집?
제가 왼쪽, 진규가 가운데, 용재가 오른쪽에 서 있는데 가위바위보를 해서, 아, 골목이 그러니까 코너가 갈림길이 나왔을 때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 방향으로 갈 건데 그걸 이제 두 번 할 겁니다.
예. 예. 예, 가위바위보. 두 번. 예. 가위바위보 두 번. 두 번. 네, 알겠습니다. 갈라.
아, 갈라놓고 가위보
아, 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왼쪽이죠.
뭐야.
이렇게 하면 어떡하나요? 빨리.
직진.
가위바위보.
일단 우회전, 용재 이겼어. 우회전 해야 됩니다.
아, 망했다. 존나 맛있다. 와.
우회전 해서 나오는 거. 제주 면장? 고기국수. 오! 오!
오, 야, 야. 저희는 정했습니다.
<laughs> 오!
바로 정했습니다. 아, 중식도 있네, 중식도.
괜찮네.
아니었어? 아, 야, 야. 매주 일요일은 휴문이 경기 휴문에 왼쪽에 서 있어, 왼쪽에.
그러면 아까 그 중국집 가야지 뭐.
어딨어?
그 다음 지나가서. 중국집 가야지 뭐. 지금 딱 보이는 게 중국집이네.
오, 오케이?
갑시다.
가격 괜찮아요? 지금 많아. 그러니까 내가 더 덜 받지.
난 최저 이상 받아.
짜장면 집에서 이 스프 나오는 거 처음
내가 되게 일본
와, 맛있겠는데?
어린이용이에요? 어린이용인가요? 같은 직장에 같은 직무에서 일하는데도 원래 연봉차가 많이 가.
그러면 그럴 수 있지. 근데 너랑 걔랑은 다르잖아.
물어보면 물어보겠지만 딱. 아, 말을 안 해줘.
넌 왜 열심히 먹는데 국수가 안 줄어? 안녕히 계세요. 어땠나요?
나가서
존나탱.
가위바 가위바위보 가위보 보. 정류장을 발견했기 때문에
빨간불, 빨간불.
저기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빨간데. 네?
그럼 처음부터 바꾼 티를 샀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당신같이 평범하게 생각할까봐. 바꿈으로써 한번 다시 생각해야 되는 거죠.
등에도 뭐가 있나요?
등에는 없어요. 왜냐면 등은 항상 가리고 다니기 때문에.
아, 왜죠? 왜 등을 가리고 다니죠?
전 백팩을 좋아하거든요.
아, 등에 자신이 없나요?
<laughs>
저 등신이에요. 아, 또 언제 집에 가, 여기서. 와, 노량진에서.
아니야, 아직 또 다음 판 있잖아.
아, 한 번 더 타?
아, 세 번이잖아 우리.
아, 세 번이야?
어.
아, 두 번인 줄 알았어.